번 그림과는 마이크의 내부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요. 마이크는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 거죠. 소리에 의해 진동판과 코일이 진동한다. 그림 나는 가에서 자석의 윗면과 코일 사이의 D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. 티 삼일 때 코일의 화살표 운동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흐른다. 그러면 티 삼일 때는 여기 위치죠. 티 삼일 때는 자석과 진동판 사이의 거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감소하는 식이죠. 감소. 그러면 코일이 자석으로 다가오고 있다. 다가오고 있을 때 코일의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렀다라는 거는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아래쪽이 N극이 형성됐다라는 거고, 그러면 자석에 가까워질 때 코일의 아래쪽 면이 N극이 되도록 유도 전류가 흘렀다라는 거는 자석의 윗면이 무슨 극이다? 똑같은 N극이다. 그래서 서로가 밀어내는 자기력이 발생을 할 거예요. 기역, 자석의 윗면은 N극이다. 옳은 문장이고요. 그 다음에 티 원일 때 볼까요? 티 원일 때는 자석과 코일의 거리가 변화가 없는 거죠. 그러면 유도 전류가 발생하지 않겠네요. 그래서 니은 옳은 문장. 디귿, 코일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방향은 티 투도 볼까요? 티 투일 때도 역시 어떻게 돼요? 코일에 가까워지는 거죠. 티 삼 때도 가까워지는 거고, 그러면 이때는 둘 다 가까워지니까 역시 반시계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흘러야 되겠네요. 근데 서로 반대라고 했으니까 디귿 옳지 않은 문장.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기역과 니은.